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월 십칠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다 같이 찬송가 이백육십오 장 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다 같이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인을 구속하셨으니 그 피를 보고 믿는 자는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흉악한 죄인 괴수라도 예수는 능히 구원하네. 온몸을 피에 담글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심판할 때에 모든 백성 행한 일대로 보응받네. 주님의 피로 죄 씻으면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구주의 사랑 크신 은혜 보혈의 능력 의지하세. 심판의 불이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오바댜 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바댜의 묵시라. 주 여호와께서 에돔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소식을 들었나니 곧 사자가 나라들 가운데에 보내심을 받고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날지어다. 우리가 일어나서 그와 싸우자 하는 것이니라. 보라, 내가 너를 나라들 가운데에 매우 작게 하였으므로 네가 크게 멸시를 받느니라. 너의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리겠느냐 하니, 네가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며 별 사이에 깃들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너를 끌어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혹시 도둑이 네게 이르렀으며 강도가 밤중에 네게 이르렀을지라도 만족할 만큼 훔치면 그치지 아니하였겠느냐. 혹시 포도를 따는 자가 네게 이르렀을지라도 그것을 얼마쯤 남기지 아니하였겠느냐. 네가 어찌 그리 망하였는고. 에서가 어찌 그리 수탈되었으며 그 감춘 보물이 어찌 그리 빼앗겼는고. 너와 약조한 모든 자들이 다 너를 쫓아 변경에 이르게 하며 너와 화목하던 자들이 너를 속여 이기며 네 먹을 것을 먹는 자들이 네 아래에 함정을 파니 네 마음에 지각이 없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에돔에서 지혜 있는 자를 멸하며 에서의 산에서 지각 있는 자를 멸하지 아니하겠느냐. 드마나 네 용사들이 놀랄 것이라. 이로 말미암아 에서의 산에 있는 사람은 다 죽임을 당하여 멸절되리라. 내가 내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원히 멸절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귀인을 의지하지 말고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전적으로 이 세상의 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해 주셨고 그렇게 살아가라고 하셨는데 하나님께서 만약 적극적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관여해 주시지 않으신다면 우리의 삶은 어떻게 될까요? 악인들이 찾아와 우리를 괴롭히고 힘들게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만 할 것 같은데 아무런 힘과 도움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는다면 우리의 삶은 어떻게 될까요? 오늘 선지자 오바댜는 에돔이 이렇게 이스라엘을 괴롭힐 때에 하나님께서 가만히 계신 것 같아 보이지만 반드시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이 그들 가운데 임할 것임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등장하고 있는 유다와 에돔은 그 뿌리를 찾아 올라가 보면 이삭에 이릅니다. 이삭이 에서와 야곱을 낳았는데요. 이 에서의 자손들이 에돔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유다를 이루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에돔은 유다에게 형제와 같은 나라였습니다. 에돔은 일찍이 형제 유다와 연합하여 바벨론과 싸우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바벨론이 유다를 침략하자 그 마음이 변하여 방관하고 유다의 패망을 기뻐하며 유다를 도리어 약탈하게 된 것입니다. 여기에서 가장 큰 문제는 무엇일까요? 국가 간의 문제에 있어서 동맹을 맺기도 하고 또 적군으로 돌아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유다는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특별한 나라였습니다. 즉 유다는 전략적으로 유불리를 따져서 동맹을 맺거나 버릴 수 있는 나라가 아닌 것입니다. 왜냐하면 유다를 돌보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의 백성과 척을 지면서 적이 되는 것은 곧 하나님과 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님께서 에돔을 심판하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심판하고 계실까요? 하나님께서는 여러 나라에게 명령하십니다. 에돔과 싸울 준비를 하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지금 에돔은 당대의 가장 강력했던 바벨론과 연합하여 안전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에돔의 수도는 셀라였는데요. 셀라는 높은 고산지대에 위치하고 있어서 적군의 침입을 효과적으로 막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사 절 말씀에 내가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며 별 사이에 깃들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너를 끌어내리라 말씀하십니다. 에돔 사람들은 자신이 높은 곳에 살고 있어서 독수리처럼 높이 오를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하늘 높은 곳에 있는 별처럼 자신들은 높은 곳에서 머무르며 안전할 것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그 높은 곳에서 그들이 안전하다고 여기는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끌어내리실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심판을 더불어 말씀하고 계신데요. 칠 절 말씀에 너와 약조한 모든 자들이 다 너를 쫓아 변경에 이르게 하며 너와 화목하던 자들이 너를 속여 이기며 네 먹을 것을 먹는 자들이 네 아래에 함정을 파니 네 마음에 지각이 없음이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에돔이 믿고 있었던 동맹을 깨뜨리실 것임을 말씀해 주십니다. 너와 약조한 모든 자들이 너를 쫓을 것이라 말합니다. 믿었던 동맹의 나라들이 도리어 에돔을 쫓아내고 속이고 함정을 파서 에돔을 곤란에 빠뜨리게 만드는 것입니다. 또한 드마는 에돔의 유력한 도시였습니다. 그곳에는 지혜와 지각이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또한 전쟁에 능한 용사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죽이시고 멸절시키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이 갖는 이 세상에서의 의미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이 땅 가운데 특별한 사람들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다른 사람들과 구별되지 않는 것 같아 보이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을 괴롭히고 대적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냥 놓아두지 않으심을 알 수 있습니다. 에돔의 심판을 지켜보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해야 하겠지만 그 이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특별한 존재로 대하고 계신지를 깊이 깨달아야만 합니다.
우리가 자녀를 기를 때에 우리의 자녀들이 어디에서 맞고 오거나 억울한 일을 당하면 당장 가서 그것을 풀어주고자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이 땅에서 당하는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해결해 주시기를 원하고 계시고 또한 하나님의 크신 보살핌 속에 우리를 놓아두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시고 돌보시고 이끌어 주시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주님의 사랑 가운데 거하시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정확하며 엄중한지를 기억해야만 합니다. 우리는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것에 마음을 다 빼앗기고 하나님을 원망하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제대로 기다리지 못합니다. 에돔이 바벨론과 연합하여 그들을 공격하였을 때에 유다는 심히 큰 좌절감과 상실감 가운데 놓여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은 우리가 보고 있는 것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마침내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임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잠잠히 기다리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요, 믿음은 누가 더 기다리냐의 싸움입니다. 이 세상에 그 누구도 하나님께서 언제 일하시고 심판하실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확실하게 믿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가장 적절한 시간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모든 것들을 정의롭고 공의롭게 해결해 주실 것임을 믿고 있습니다. 그 기다림이 결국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는지를 나타내는 지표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억울하고 세상의 막다른 골목으로 몰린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시고 우리를 힘들고 어렵게 만드는 이들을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두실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이 무한하신 돌보심과 다스림 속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비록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 눈앞에 확실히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언제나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인자하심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으며 주님 곁에 인내하며 장차 하나님께서 베풀어주고자 하시는 그 놀라우신 복을 기대하며 바라볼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에 감사하며 감격하며 그 가운데 머무실 수 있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은혜롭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눈앞에 당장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심판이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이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며 또한 우리를 괴롭게 하고 어렵게 하는 이들을 반드시 심판하실 것임을 약속해 주셨사오니 우리가 더 이상 두려움에 떨지 아니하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의 돌보심과 인자하심과 역사하심 속에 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주님만을 의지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을 우리의 힘으로 삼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하며 간구할 때에 이 땅의 모든 것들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권능의 팔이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붙드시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삶을 주님 앞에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하심 속에 있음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삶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주님만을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